줄리아의 책, 산의 책, 뒤틀림의 책. 와, 그렇구나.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그렇다면은 줄리아의 책하고 산의 책을 얻을 때까지 노가다를 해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예라!
그렇습니다, 부장님. 산과 줄리아는 귀환하지 못했습니다. 추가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사도라, 자네가 생각하기에는 도서관의 목적은 무엇으로 보이나?
오, 도서관의 목적. 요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기 시작하는구나. 그래, 꽤 많이 잡혀먹었으니까.
지금까지의 정보에 따라 말씀드리자면 지식의 축적입니다.
지식의 축적이라. 뒤틀림 현상과의 관계성은?
뒤틀림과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육과에서는 도서관에 목숨을 걸지 않을 거야. 무턱대고 뛰어들기에는 너무나 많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이네.
도서관에서 발을 좀 빼려고 하는 순간에 이제 단서를 쥐어주는 거구만. 아주 영약해.
지금 순간에도 사육제 같은 조직은 버젓이 대낮에 사람들의 내장을 씹어먹고 브레멘 음악대는 사람들을 뜯어내서 예술품으로 만들어 산채로 길가에 전시하고 있어. 게다가 이것보다 더한 미친놈들이 도시에 흐르고 있지. 우리는 그런 도시의 어둠으로부터 의뢰자를 지켜줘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의뢰자의 방패가 되어줘야 하는 거야. 방패를 스스로 내리지는 말라고. 나가보게.
예.
응? 이사도라.
예.
서랍 속에 있는 이 초대장은 자네가 갖다 둔 건가?
아니요. 아직 새로운 초대장은 없습니다.
도서관의 위험도는 현재 어떻지?
아직은 도시전설이지만 새로운 보고가 갱신될 때마다 위험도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가. 뒤틀림의 책이라. 이런 식으로 안 물고는 배기지 못할 미끼를 던져놓고 배를 불려갔던 거군.
덕분에 일이 수월해졌어. 뒤틀림에 대한 책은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못 구했었잖아.
지금 상황에서 필요한 것을 제공해줬을 뿐이야. 나는 누구보다 상황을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에 우수하니까. 잘 풀릴 것 같아?
츠바이의 부장 정도면 다음 단계론 충분해. 정보의 가치가 차원이 다를 거야.
현장도 오랜만이군. 자네도 그렇지 않은가?
오, 직접 오셨네? 부장님. 오.
네, 그렇습니다.
이번 건이 무사히 처리된다면 육과를 벗어날 수 있다네. 나도 자네도 언제까지고 육과에서 썩을 수만은 없잖아.
어허, 이분들 벌써부터 김칫국 들이마시고 계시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
환영합니다, 손님. 전 이곳에...
자네가 엔젤라군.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 맞지?
네, 그 말대로입니다.
이렇게나 일을 벌여두다니.
도시 안에서 인간이 아닌 것들이 이 정도로 말썽을 피우면 골치가 더 아파진다고.
월터 과장님, 괜히 자극해서는 더 위험할 것이라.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처음에는 애들 체력이 별로 가볍지가 않다? 40이나 돼? 와우. 타격은 안 돼. 이 녀석들 타격이 안 먹히네? 아하, 피곤한 친구들이야. 찌르기. 타격. 잠깐만. 에? 카드를 안 껴놨네? 조졌다. 조졌음을 느꼈다. 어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좋지 않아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첫 손님으로는 역사의 층으로 갑시다. 가자. 이게 박힐라가 모르겠네. 아, 이거 설마 저 첫 번째 1에서 8 회피로 다 피하는 거 아니겠지? 그럼 재미없다? 어, 쉣. <laughs> 진짜 피했네? 아하하, 세상에. 아휴, 큰일 났다. 와, 잠깐만! 와! 선 넘네? 야, <laughs> 진짜. 선 좀 세게 넘네? 아, 이 친구 진짜. 와, 야. 아니잖아, 그거는. 뭐하는 짓이야. 하하, 이렇게 자꾸 장난질 치시면은 재미없습니다. 그렇게 처음부터 장난질 치시면은, 아하. 와, 두 명이서 때렸는데 타격이 거의 안 들어갔어. 와, 진짜 선 넘네. 선 좀 세게 넘네, 좀. 하하, 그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죠. 그렇다면 요걸로 갑니다. 이번엔 좀 세게 들어갑니다. 가자. 2. 박아! 아주 세게 들어간다고! 어, 쉣. 7! 아니! 저 너무 사기야. 너무, 저, 선생님, 저 너무 사기예요. 예? 1에서 8인데 7? 막간 8? 아, 선 넘네, 진짜. 선 좀 세게 넘는다. 아, 아니, 3? 와, 이거는 장난하나, 지금. 예? 하나, 진짜. 하나, 진짜. 자, 3개짜리 왔는데, 하, 진짜 1에서 10. 후방 공격. 아, 후방 공격 너무, 너무 화나요. 아, 진짜 너무 화나. 일방적으로 때리자. 아주 좋은 기회야. 이놈. 이 가운데 있는 놈을. 좀 많이 도박수긴 한데 쓸 수 있는 패가 없다. 너무 저코스트만 골라놨나? 아, 이거 참. 7! 하, 그래. 그래, 막았다. 됐다. 아, 좋아. 4 떴어. 4에서 5. 그리고 나면 제발 4!
Nope.
아! 망나니 같은 녀석! 야, 진짜 이거. 아, <laughs> 진짜 화딱지나. 아유, 진짜. 오, 쉣. 오, 쉣.
야, 씨. 큰일 났는데? 제대로 조졌다. 아, 이거는 진짜 위험해. 많이 위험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래. 가자. 흐트러짐이 지금 정신상태가 좀 오네? 그럼 저거 맞으면 안 되겠네? 매우 위험하네? 방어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하, 말쿠트씨. 말쿠트씨 퇴근 각인데? 2. 가자. 어떻게든. 야! 어떻게든 때려! 좋았어! 6! <laughs> 재미없다, 이 자식아. 이래서 6인데 6이 나온다고? 양아치 같은 녀석. 아, 버텨! 와씨. 가자. 하... 회색이 있다. 오! 야, 웬일이야? 1에서 10인데 1이 나왔다고? 웬일이야? 웬일이세요, 웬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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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쉣. 오케이. 좋아. 제발. 아! 오케이. 일단 한 명 흐트러짐 했어. 이 정도 한 명 흐트러짐이지만. 이게 세게, 딜을 세게 넣을 수 있을 때 그때 넣어야 돼. 가자. 아우. 3. 오케이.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나이스. 들어가! 오케이. 와, 진짜 따라준다. 가자, 가자. 떡상 가자, 떡상 가자! 떡상 가자! 떡상 가자! 약점. 아슬아슬하게 안 죽을 수도 있어. 고로 마무리. 됐다. 2. 오케이. 좋아. 3. 아, 근데 안 보여요. 아, 제발 우리 팀 주사위가 보이는 그런 편의성 없나? 젠장. 안 보인다고. 아, 오, 살았어. 야, 1 남았다. 겨우 살았다. 오케이. 예, 그럴 줄 알았어. 안 죽었지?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나이스. 안 죽었을 줄 알았습니다. 3. 어림도 없지. 3. 어림도 없지. 나이스. 공격. 빡! 그렇지. 아, 흐트러짐이 나서 취약에 아주 잘 들어가네. 이걸로 됐다. 이걸로 빡 치면은 좋아. 좋구요. 좋아. 와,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다. <laughs> 진짜로. 자, 이제 들어오는데, 와, 얘들 강하다. 아하. 20% 확률로 방어 위력, 24% 확률로 회피 위력? 이거 주작의 느낌이 아주 강해요. 어떤 기술이 있니? 이 녀석들 네임드니까 뭔가 새로운 기술이 있을 것 같아. 모든 아군에게 인내 1 부여하면서 1에서 5, 1에서 6? 이거 진짜 센데? 오우야, 모든 아군에게 인내 2 부여? 와, 진짜 세다. 이거 못 이길 수도 있겠다. 솔직히 100% 이길 것 같진 않은데 처음 상대하기는 괜찮아. 좋아. 와, 주사위, 와, 속도 주사위가 두 개네? 야, 잠깐만. 두 번 행동할 수 있는 거야? 진짜로? 야, 이 개사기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난 속도 주사위가 하나 더 늘어났다길래 그냥 적당히 뭐 괜찮네, 뭐 나쁘지 않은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두 번 행동할 수 있어? 와, 저거는 위험해요. 저거는 많이 위험해요. 와, 미쳤어. 와, 두 번 행동할 수 있다니. 이걸로 가야지. 가자. 아, 아우치. 아, 어쩔 수 없어. 젠장. 오케이, 3. 들어가, 임마. 내 녀석은 안 되겠어. 4? 아씨. 우와. 좋아. 5. 아. 아우. 5. 와, 이거 방어 있네? 아, <laughs> 진짜. 야, 두 개씩 뽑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사기야, 사기. 아, 적당히 해, 적당히. 아씨. 그래. 도박수지만 코스트를 아껴야 돼. 아, 4? 아, 나 진짜. 아, 쉣. 어, 쉣, 잠깐만. 어우, 개 아파. 어우, 개 아파. 야, 씨. 솔직히 두 번씩 행동하는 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선 넘는 거야, 그거. 선 넘는 거라고, 씨. 아, 1 남았어. 아! 1 남았어. 아. 호대야, 미안하다. <laughs> 호대야, 미안해. 에라이, 씨. 와. <laughs> 개자식들. 와, 진짜 너무 세. 미쳤어, 진짜. 자.
하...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덤벼라 이 자식들아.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좋아, 반피 깎았어. 됐어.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다고. 아, 할 만큼 했다. 젠장. 아니 혼자서 두 번 행동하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아. 좋아요. 조졌네요 지금. 조졌습니다. 아 진짜 밀릴 때를 밀렸다. 와. 하하. 가자. 아, 5가 나오네. 아, 나 진짜. 아유, 진짜. 2! 좋았어. 이길 수 있어. 설마 1 나오겠어? 설마 갑자기 분위기 1? 그럴 리 없지. 그렇지. 막아줘야지. 오케이, 좋아. 와! 말끝 체력 2. 와, 진짜 아슬아슬했다, 진짜. 아우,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우, 진짜 아파. 하... 괜찮아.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 해. 아, 사실상 이거 진 거거든요? 완전 졌어요 지금. 한 번이라도 데미지를 입히면은 출혈 데미지를 죽을 수도 있어. 근데 못 줄 것 같아. 미안하다. 못 줄 것 같다. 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매우 안 좋아요. 가자. 7. 일단 넘겨. 2. 그렇지. 좋아. 나. 어우, 쉣. 아우, 쉣. 아, 못 땄어. 아, 이거는 좋지 않은데요. 정말 안 좋은데요. 아, 졌다. 패배를 인정한다. 아직은 내 역량이 부족해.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너무 세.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적당히 세야지, 센 것도 진짜. 와, 그거 중에 한 명 킬했네. 아. 하. 아. <laughs> 안 돼! 젠장아. 그래도 레벨이 올라가긴 해서 다행이네. 와, 장난 없네, 진짜. 이 자식들 진짜. 아.